네, 뭐 보통 하안검 수술을 할 때 역시 이제 뭐 눈 밑에 지방도 좀 제거를 하거나 뭐 이렇게 재배치를 하거나 뭐 눈 뒤에 있는 이렇게 피부 처진 부분도 잘라내고 뭐 근육도 역시 잘라서 좀 위로 당겨 올리고 뭐 요 밑에 있는 뭐 이런 근막 같은 것도 심지어 달라, 달, 당겨 올리고 이런 수술들을 같이 하는 게 이제 하안검 수술이고요. 어, 그 중에서 저희가 이제 리턴 하안검이라고 해서 하는 거는 좀 조작을 좀 최소화하려고 하는 역시 이제 수술이고요. 어, 눈 밑 지방 재배치 할 때 이제 저희가 이제 눈 속으로 이제 결막 쪽으로 이제 한다 그러거든요. 눈을 뒤집어서 안쪽에서, 음, 좀 절개를 해서 눈 속에 있는 지방을 좀 밑으로 제거하는 거고, 뭐 그 수술을 눈 결막 쪽으로 해서 일단은 수술을 하게 되고, 그다음에 겉으로는 이제 피부랑 이제 근육 쪽을 좀 수술을 하게 돼요. 그래서 이제 양쪽으로 이제 수술을 하게 되죠, 실제로. 그래서 이렇게 하면 좋은 점은 이렇게 중간에 이제 좀 수술 안 하고 좀 우리가 남겨두는 부분이 있고, 그 남겨두는 부분이 있어야 좀 더 회복이 빠르고 좀 더 자연스럽고, 그다음에 뭐 눈이 이렇게 수술하고 나서 막 이렇게 뒤집힌다거나 이런 뭐 어떤 문제가 될 만한, 기능적으로 문제가 될 만한 뭐 그런 일들이 좀 안 일어나고 좀 더 안전하게 회복이 빠르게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이제 저희가 이제 리턴 하안검이라고 해서 이렇게 좀 추천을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.